여긴 어디? 엘리시안 강촌. 나는 빵식이에요. 빵식이 얼굴을 본 적이 있어요? 지금 이 얼굴이에요. 빵식이? 빵식이 얼굴 왜 가리지? <laughs> 저기 엄마 내려간다. 저기 엄마가 끝에 내려가고 있어요. 전 서 있는 건지 가는 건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어? 여기 안고서 내려가는데? <laughs> 저기 안고 내려가잖아.
저게 말이 되나?
택배요. 빵식이 엄마.
내려가는 거야, 올라가는 거야?
내려가는 거야? 서 있는 거야? <laughs> 이제 우리가 엄마 옆에 가서 서보겠어요.